여기는 장교고요. 중랑천 산책로 및 시설물 개선을 통하여 안전하고 쾌적한 하천 환경을 조성하는 공사. 중랑구 하도급 부조리 신고센터 전화 2094-0217. 서울시 하도급 부조리 신고센터 전화 2133-3600. 시공사가 주식회사 건영. 2020년 2월 24일부터 12월 31일까지. 얘들은 뭐야? 자전거 도로 공사 타라? 야, 사람들 엄청납니다. 성수동으로 출근하는 직장인들. 저기 이번에 새로 신축한 아파트가 아주 입주자가 없습니다. 완공했는데 한 2000 양쪽 2000세대 되는데 아주 입주자가 없습니다. 저녁에 불 켜진 데가 없습니다. 저쪽에 완전 대단지. 장안교 건너편 중랑구요. 중랑구 면목동. 황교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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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교안!